최근 가수 박지현이 데뷔 앨범 오션 위 제목에 담긴 특별한 이유를 공개하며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그의 고백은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와 가사뿐만 아니라 어린 시절의 추억과 고향에 대한 깊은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이야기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저희 집은 바다 바로 옆에 있어요. 어머니와 함께 해산물을 팔러 다니던 길도 항상 바닷가를 따라 이어졌죠. 목포에서 바라보는 바다도 정말 아름답지만 조금 더 섬 쪽으로 들어가면 바다가 훨씬 더 경이로워요. 몇 년 전 신안으로 향하는 천사대교가 완공되면서 예전에는 배로만 갈 수 있던 섬들을 이제는 자동차로도 쉽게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곳에서는 아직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정말 깨끗하고 아름다운 바다를 만날 수 있죠. 주말마다 어머니와 드라이브를 하며 바다 바람을 맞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고향에서의 추억들은 정말 특별해요. 어머니께서 무한한 사랑을 주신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도 큰 힘을 얻고 있어요. 이번에 오션 앨범이 발매되자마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에요. 어머니도 정말 행복해 하셨고요. 하지만 요즘은 어머니와 바닷가를 드라이브하며 바람을 쐬는 시간을 가져본 지 오래돼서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함께하고 싶어요. 박지현의 고백은 단순한 앨범 제목 이상의 의미를 전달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앨범 오션은 그의 고향 바다와 어머니와의 추억이 담긴 소중한 선물이자 앞으로의 음악 여정을 향한 다짐과도 같다. 팬들은 이번 앨범을 통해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박지현은 오션을 통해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풀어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하고 있다. 특히 고향인 목포의 아름다운 풍경과 어머니와의 따뜻한 추억이 녹아든 앨범은 그의 진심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 더욱 특별하다. 팬들은 이번 앨범에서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느낄 수 있었다며 박지현의 음악이 주는 감동에 찬사를 보냈다. 한 팬은 박지현의 음악은 마치 맑고 깊은 바다를 보는 것 같아요. 그의 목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라며 열렬한 지지를 보냈다. 박지현은 또한 이번 앨범을 통해 어머니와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함을 표현했다. 그는 어머니는 언제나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저의 꿈을 지지해 주시고 힘들 때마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죠. 오션은 그런 어머니의 사랑과 저의 감사함을 담은 앨범이기도 해요. 라고 밝혔다. 박지현은 데뷔와 동시에 큰 주목을 받고 있지만 그는 화려함에 머물기보다 진정성 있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는 포부를 전했다. 그는 음악은 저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이에요. 제 이야기를 담고 듣는 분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줄 수 있는 음악을 계속 만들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한편 박지현의 데뷔 앨범 오션은 발매와 동시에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또한 음악뿐만 아니라 인터뷰와 방송 활동을 통해 보여주는 그의 진솔하고 따뜻한 매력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앞으로의 활동을 통해 박지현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이고 있다. 팬들은 박지현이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과 그 안에 담길 또 다른 진심을 기다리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오션이라는 첫걸음을 통해 깊은 인상을 남긴 박지현의 음악 세계가 더 넓고 깊게 펼쳐지기를 많은 이들이 응원하고 있다.